아, 엄청난 험난한 코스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머리 조심하시고. 아. 제천 금수산 트레일런 참가해서 이십이 킬로미터를 달리게 됩니다. 대장의 분위기 한껏 떠오르고 있고요. 많은 선수들이 출발 전 사진도 찍고, 어, 즐거워하는 모습입니다.
정말 예쁜 머그컵이라고 제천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산악마라톤 대회 이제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여러분 멋진 함성으로 청북을 가득 메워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제천 금수산 산악마라톤 대회 출발 스타트 라인입니다. 많은 선수들이 참가해서 오늘 십삼 킬로미터와 이십이 킬로미터를 달리게 되겠습니다. 아, 전국에서 정말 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했습니다. 준비 많이 하셨습니까?
아, 좋습니다.
아, 오늘 기분 컨디션 어떠세요?
예, 그냥 뭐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아, 즐겁게 달리십시오. 자, 컨디션 좋으신 것 같네요.
이공이오 금수산 트레일러닝 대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자연 치유의 도시 제천 김
지금으로부터 제이십육 회 금수산 산악마라톤 트레일 러닝 대회를 선언합니다.
자, 금수산 산악마라톤 이십이 킬로미터 주자들이 출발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십이 킬로미터 출발했습니다. 아, 작은 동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제 진입을 하는데 병목이 나타나서 빨리 갈래야 갈 수가 없습니다. 벌써 육수를 팍팍 쏘십니다. <laughs> 아, 그러시구나.
원래 땀이 많아서.
아, 아유, 레전드 같으신데요. 오늘 목표가 뭐 한 세 시간 있습니까?
두 시간 오십구 분입니다.
어, 놀랍습니다. 어유, 도인 같으신 분이 선수가 참가, 참가하셨네. 예.
아,
더워요.
트레일러 많이 다니시나 봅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laughs> 부상으로 오랜만에.
<laughs> 아, 그렇구나. 저도 부상으로 오랜만에 왔습니다. 즐거운 레이스 하십시오.
아, 네, 화이팅!
예, 예, 예.
장수 때 오셨었죠?
아, 갔죠? 예.
그때 제 앞에 계셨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아, 티엔에프 다녀오시고, 티엔에프 백 오십.
네. 오십이요. 네.
어유, 훌륭하시네.
<laughs>
뭐 쉽지 않은 코스인데. 자, 오늘 즐거운 레이스 하십시오.
네, 화이팅!
예, 좋습니다. 자, 작은 동산으로 올라가는 언덕. 뭐, 어차피 걸어가야 됩니다. 작은 동산 올라가는 깔딱고개. 아, 끝없는 오르막입니다. 주로가 축축하게 다 젖었습니다. 선수들이 땀을 얼마나 흘렸는지. 아, 아, 임재덕 선수 잘 됩니다. 이런 맛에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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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첫 번째 동상 올라왔습니다.
자, 정상에 올라와서 선수가 계속입니다.
RunRunTV 화이팅!
예, 예. 작은 동산까지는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계속해서 오르막으로 올라갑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땀 뭐, 한 바가지 쏟았습니다. 지금 작은 동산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완주 하시는 분이 뛰어봤으면 아시겠죠.
여기는 작은 동산입니다. 작은 동산을 통과해서 씨피원을 향해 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어, 네. 어, 덥고 힘들지만 잘 내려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어, 감사합니다.
씨피원 밑에 있어요. 힘내세요. 아.
자, 씨피원에 도착한 선수들이 간식도 먹고, 어, 물도 보충하고 휴식을 자고 있습니다. 급수도 하고 간식도 먹고, 어, 잠시 휴식을 자고 있습니다.
안쪽 아이스크림 있습니다.
아, 쉽지 않습니다. 이제 신선봉을 향해서 갑니다.
네, 런건 화이팅!
예? 예.
네. 어, 티비 전현수 RunRunTV.
수고하십니다.
예, 예.
화이팅 화이팅!
예, 해마니까?
아, 힘들어.
예?
힘들어.
뭐 힘든 걸 왜 하세요?
아,
<laughs>
아, 저 처음 하거든요.
아, 처음이세요?
네.
대단하십니다. 아,
처음에 너무 무리하게 이십일 킬로미터를 한 것 같아요. 가도 가도 끝이 없네요, 이게.
아, 뭐, 신선봉 올라가, 올라가면 이제 내려오는 거니까. 예, 천천히 하십시오. 즐겁게.
감사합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부상 없이, 부상 없이 달리시면 최고입니다.
네.
예. 신선봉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그 옆으로 빼.
아, 비가 날라고.
쥐가 날라 그래서 아,
아, 아이고, 오늘 아, 습도가 높고 날씨가 덥네요.
너무 덥고 너무 힘든데 재밌네요.
예. 그래도 이 재미로 오는 거죠, 뭐. 그렇지 않습니까?
맞아요. 네네.
어디 트레일 런은 자주 하세요?
자주 하는데 이번이 한 네 번째예요.
예. 네 번째.
네.
그래서 로, 로드 런도 하시고, 아, 즐겁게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즐기시면 됩니다.
네, 로드런도 하고요. 네.
아하, 엄청난 급경사로 올라왔습니다. 신선봉 팔백사십오 미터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자, 금수산 신선봉에 올라오고 있는 주자들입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여기는 금수산 신선봉입니다.
아유.
자, 힘내십시오. 예, 여기 오면 다 온 거죠, 뭐. 아, 좋습니다. 역시.
몇만 여기서 사진 하나 찍고.
아, 좋습니다. 아, 한인사님, 예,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름다우십니다.
익산에서 왔습니다.
예, 트레일런 선수 같습니다.
저는 철인입니다.
철인이네.
아,
어,
익산 철인.
철인, 아,
아이언맨.
<laughs> 네네.
아이언맨.
김고
네, 저희 남편이랑 같이 왔어요.
아, 익산에서 오셨고. 남편 어디 가세요?
지금 남편이 지금 오고 있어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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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네.
불러보세요 한번.
예.
네. 지금.
여보, 빨리 오세요!
여보, 빨리 와!
자, 꼭대기에 올라오니까 뭐 다 얼굴빛이 다 안 해주십니다.
아, 이제 여기 이제 내리막인가요?
예, 이제 내려가면 됩니다. 예.
아, 신난다.
예.
저희 뒤에 저기 했거든, 알바했거든요, 아까.
어느 분이 남편분이세요?
아유, 처음에
남편분 오셨어요?
이 킬로미터, 예, 예. 아직 안 왔어요.
놓쳤구나.
아직 안 왔어요? 큰일 났네.
다 아이언맨이세요?
아, 오늘 집에 가면 부부싸움 하시겠는데, 당신 뭔데 이렇게 늦게 오고 그래?
우리 우리
어?
<laughs> 항상 해요.
운동 똑바로 안 해? 딱 그래.
항상 해요. 제가 항상 먼저 와가지고.
그죠?
<laughs> 네.
엄청 스트레스 받으시겠네, 남편분.
하반기 저희 익산에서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배 웅포 철인 삼 종 대회가 있어요.
예. 예. 있고, 또,
익산에 있어요?
네.
예, 그 다음에, 어,
그, 그리고, 어, 다음 달에 장수, 네, 장수 삼십팔 제이 가고요.
어, 장수 가시는구나. 장수. 삼, 제, 장안 코스.
네. 그리고 시월에 제주 유티엠비 제주, 네, 칠십 킬로미터 가고요.
어, 아, 제주 트레인, 어, 가시고, 또, 예, 또,
오.
아, 올해는 이제 그, 그렇게 대회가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우선 계획은 되겠고. 아, 우리 보숙님, 땀 보숙님.
아, 기록은 좋진 않은데, 그냥 완주.
얼굴에 땀이 너무 멋있어요.
철인 대회가 많이 없어져서
제가 가끔 클로즈업 한번 할게요.
네, 예전에
많이 없고.
아, 땀이 막
에이지로
아,
송글송글 너무 멋있어요.
에이, 작년,
춘천에서 왔습니다.
춘천.
예.
아니, 이천육
멀리서 오셨네.
예.
얼마 전에 춘천대회도 있었었는데.
년 전에 아, 아시아 태평양 그
예.
예.
전북에서 했었거든요.
춘천코도
예, 뛰셨어요.
그때 이제 일 위.
완주는 했죠.
아, 완주했으면 되신 거 아니에요?
와, 에이디?
네, 컷오프만 했죠.
네.
아, 원래 입상하시려다가 완주만 하셨구나.
그때는 저기 짧은 코스 그리고 듀애슬론으로
아, 입상은 아니고. 아,
아,
삼 등 하고.
동두천도 컷오프 당해서, 예, 춘천, 그래도 동네트로는 완주하려고 그랬더니, 아,
아, 아예 상관없어요. 컷오프 신경 쓰지 마세요. 즐겁게 달리면 됩니다. 예.
오십,
그런 재미로 완주하는 거죠.
아, 솔직히 삼악산 할 때부터 불안했어요.
아, 어.
예, 근육이 올라와가지고, 예,
아, 그러셨구나. 땀을 좀 많이 흘리셨는가 보구나. 어떻게 요즘 훈련을 조금 많이 못 하셨나 보네요.
아, 많이
예.
꽤 했는데 그러네요.
아, 예. 오늘 뭐 아무튼 부상 없이 끝까지 천천히 잘 완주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탱크보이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뵙겠습니다.
여보, 이제
여보, 이제 오면 어떡해.
아, 힘들어요.
아니, 당신은 왜 맨날 늦게 다니는 거야?
아, 잘, 잘해요.
응?
잘해요.
그래도 그 쏜심이 있지, 여보.
아, 와이프가 잘해요, 산을 잘 때.
예. 아, 부부가 이렇게 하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네.
예, 어떻게 두 분이 철인도 하시고 로드런도 하시고 뭐 자전거도 타시고 어떠십니까? 부부가 같이 운동하십니까?
좋습니다.
그렇죠? 예.
네, 맨날 싸워요, 근데.
싸울 때도 많은데 또 그것 때문에 공통 화제가 있어서 항상 이렇게 여행 겸 운동하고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제가 보니까 부부 조건에 뭐 종교도 중요하고 성격도 중요하지만 취미가 같은 게
네.
강추.
정말 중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맞습니다.
강추입니다, 강추.
예. 두 분 부럽습니다.
맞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네.
예, 올해도록 건강하게 부상 없이 예, 건강을 위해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전영수 유튜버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유튜브 화이팅!
화이팅!
저녁
예. 이제 신선봉을 인증하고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아, 임재덕 선수 멋있습니다.
서울에서 왔습니다.
아, 어이, 서울 특별시민.
<laughs>
예, 트레일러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아니, 두 번째예요.
두 번째.
네.
이야, 그런데 이렇게 잘하셔.
화이팅!
예.
어,
올해 하반기 대회는,
어, 저 제이티비씨 있습니다.
아, 제이티비씨 또, 어,
네네. 아, 그리고 블랙, 블랙, 블랙야크.
블랙야크, 제주?
아, 그리고 하나 또 뭐 있는, 아, 제주 아니고 저기 강춘.
음, 아, 아, 그러시구나.
그 메인은 이제 제이티비씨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좋습니다.
네.
건강하게 즐겁게 부상 없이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엄청난 험난한 코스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머리 조심하셔.
자, 머리 조심하시고. 금수산의 멋진 풍경입니다. 아, 멋지십니다. 우와, 산악을 평지처럼 달리시네, 이분. 잘 가십니다. 오, 멋지네요. 역시 트레일러들은 다른 것 같습니다. 오늘 뭐 상당히 덥습니다. 많은 참가자들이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트레일러는 뭐 또 이런 맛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땀 흘리고 헉헉거리고 막 걷다가 또 뛰다가 왜 왔나 후회도 하다가 그렇지만 또 완주를 하고 나면 기분 좋죠. 제가 금수산 어, 산악마라톤은 이천 년도 제일 회 대회 때부터 계속 참가를 했었고요. 이천십일 년인가까지 참가를 하다가 어, 해외 근무 때문에 참석 못하고 코로나 때문에 참석 안 하다가 이제 이십육 회 대회에 오늘 참가를 했습니다. 어, 코스도 많이 바뀌었고 또, 어, 참가 선수들의 에, 어떤 연령대도 많이 바뀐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요즘은 많은 선수들이 로드 런도 즐기지만은 trail run 레이스를 즐기는 그러한 선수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산에 오면 좋습니다. 산이 보약이다. 도라지 먹고 산에 가면 더덕이 되고, 인삼 먹고 산에 가면 산삼이 된다. 아하, 이제 씨피 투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아, 예. 자, 흔들어 주세요. 예. 아, 씨피 투에 도착해서 어, 잠시 휴식하고 간식과 음료수를 먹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몇 킬로 남았어요?
힘들어요. 아, 진짜 힘들어.
다 왔어요.
저희 지금 계속
칠 킬로미터만 가면 돼, 칠 킬로미터. 산길에 되면 뭐 여기는 꿀이죠, 꿀. 좋습니다. 치유센터에서 내려왔고요. 이제 씨피 원 쪽을 향해서 음이온 치유숲길로 내려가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유, 역시 더운데 고생 많으십니다. 덕분에 저희들이 아주 즐겁게 뛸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끝까지 잘 뛰겠습니다.
완주하십시오.
예.
완주하세요.
아, 멋있고 아름다우신 분들이 자원봉사해 주니까 뭐 힘이 저절로 납니다.
완주하십시오.
예. 우와, 시원하시죠?
예, 시원합니다.
이 양반은 뭐 완전히 뭐 홍콩 갔네, 홍콩 갔어. 아, 좋다. 우와. 아,
난 자유인이야.
아, 폐가다.
산티아고 길 걷는 것 같아요.
아유, 멋지십니다.
고맙습니다.
네. 유니폼도 멋지고 운동하시는 모습도 멋지고, 아, 훌륭하십니다.
진짜 대단하신 것 같아요. 운동하시면서 저렇게
이 형님이 몇 살 같으세요?
되게
동안이신데?
진짜 정말 한 사십 대 후반?
아, 감사합니다.
영수야.
예, 형님 감사합니다.
아니 정말 그러세요.
동산과 작은 동산 갈림길이네요. 아침에 작은 동산에서 내려왔고요. 우측으로 직진하면 동산, 아, 이쪽으로 직진하면 꼬린 지점이 있는 교리마을로 갑니다.
아, 오랜만에 금수산 와서 금수산 기받고 즐겁게 잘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역시 산이 좋습니다. 아, 엄청난 산악팀들이 다녀갔습니다. <laughs> 산속을 벗어나는 것 같습니다. 아, 로드로 내려갑니다. 어, 보겠습니다. 교하리 마을 일 점 이 킬로미터네요. 아, 잘 다녀왔습니다.
이십이 케이 완주를 축하합니다. 고프로와 함께 이 험난한 레이스 오래오래 기억되도록 편집 잘해주세요. 피니시!
금수산 트레일 레이스 이십이 킬로미터 어, 무사히 제한 시간 안에 완주했습니다. 아, 와, 국산 촬영팀들 꼬리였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완주 축하드립니다. 완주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금수산 말로만 들었는데 아우 너무
예.
너무 빡셉니다.
세요. 너무 세.
너무 빡세요.
어, 네.
그래도 멋지게 꼬리 하셨잖아요.
네.
어, 완주 축하드립니다. 이후에도 건강하게 안전하게 운동하십시오.
알겠습니다.
김송희님, 오늘 레이싱 어떠셨어요?
네. 만족합니다. 열심히 했어요.
금수산 트레일러닝 레이스 완주를 축하합니다.
아유, 대단하시구나. 어, 제이티비씨 좋은 성적으로 꼭, 어, 완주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RunRunTV 화이팅!
축하합니다.
아, 좀 힘들었는데 즐거웠습니다.
피니시!
경치도 좋고. 네.
예. 트레일 런 많이 하십니까?
아, 이제 하반기 시즌 시작이라서 가볍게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생각보다 어렵네요.
예. 예. 어렵죠?
<laughs> 네.
하반기 대회 계획이 있으실까요?
계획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예.
지금 주로 어, 어디 어디?
어, 이번에 구월 달에 태백하고, 예, 원주하고, 그다음에 클럽데이.
태백. 어, 저도 태백 가는데. 원주.
예, 예.
클럽대회. 장수는 안 가시나 보구나.
장수랑 겹쳐가지고 대신 거기로 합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무튼 안전하고 건강하게 에, 질달하시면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 너무 더워서
감사합니다.
예.
물도 딸리고 아, 관리도 많이 못했던 것 같아요.
예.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뭐 멋지게 완주하셨잖아요.
아, 아닙니다. 아, 열심히 해야 됩니다.
<laughs> 겸손하시구나.
어쨌든 감사합니다.
어, 하반기에도 운동 건강하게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기록에 만족하십니까?
아, 뭐 아쉽지만 만족합니다.
아, 좋은 기록이신데요, 뭐.
네?
제한 시간 안에 들어왔으면 잘 뛰신 거 아니에요?
아, 그래도 뭐 퍼디는 했는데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어, 예. 아, 뭐 즐겁게 뛰셨으면 됐죠, 뭐.
네. 아, 힘들었습니다, 그냥.
네, 십 년 만에
<laughs>
예.
에, 단결 형님 덕분에 십 년 만에 금수산 산악 마라톤 대회에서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경치도 좋고 땀 충분히 흘리고 한 번도 안 넘어지고 질원했습니다.
예. 자, 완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